감사와 경배의 제단을. 베델의 정착 두 번째 제단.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고 또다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서쪽은 베델 하나님의 집, 동쪽은 아이폐허. 상징적인 위치였다. 그들은 점점 남방으로 이동했다. 정착이 아닌 순례의 삶이 시작된 것이다. 제삼 악 첫 번째 시험, 기근의 위기. 그런데 예상치 못한 시련이 덮쳐왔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약속의 땅에 기근이라니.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땅에서 굶주려야 한다니. 아브람의 마음은 흔들렸을 것이다. 정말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이 맞나? 하란에 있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이것이 축복받은 삶인가? 절망적 선택 이집트행. 기근이 심해지자 아브람은 애굽으로 내려가기로 결심했다. 이것